군대 장교가 어디 있어? 장교라는 것은 어떤 육사라든가 무슨 어떤 훈련이라든가 어떤 교육을 해가지고 장교가 나와야 되는데 정부가 출범했는데 언제 그럼 그냥 병사만 가지고 해? 군대를? 그러니까 뭐 개나 소나 막 장교가 될 수 있는 거야, 군대에서. 박정희는 엘리트 장교야. 1948년 8월에 대한민국 정부가 출범하던 당시에 엘리트 장교일 수밖에 없지. 일본 육사를 나왔어. 그러니까 그 당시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의 군사교육을 받은 사람이야. 그 다음에 일본 육사를 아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했어.
음,
머리가 있는 사람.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리고 실제로 군대 근무도 했다가 여순 반란 때문에 쫓겨난 거잖아. 그러니까 군대 내에서 버릴 수 없는 엘리트야, 자원이야. 그리고 나서 48년 말에 그런 일이 있었는데 49년, 50년 6월에 6.25가 났잖아. 당연히 박정희뿐이 아니라 모든 사람 끌어들여서 다 장교시킨 거야. 전쟁 났는데.
그러면은 그 박정희를 그러면 친일 인사라고 얘기들 하잖아요.
박정희는 뭐 그 사람이 우리나라 대통령을 할 때 친일 사상을 가지고 있었다고 보기는 어렵겠지만, 예?
아, 대통령 할 때 말고 그 전에. 그 전에 대통령 되기
그 전에는 대통령 되기 전에 일본 육사 다닐 때는 실제로 혈서를 쓴 건 사실이에요. 일본 천황에게 충성하는.
어.
예.
그랬겠지. 거기에 육사에서 그 임관할 때는 그런 걸 해야지 임관할 수 있겠지.
그럼 당연히 일본 천황에 대한 그 충성심이 어느 그 육사 다니던 어느 순간에는 굉장히 있었던 사람이죠. 근데 이제 물론 그 후에 뭐 다른 나라의 대통령이 됐는데, 한국의 대통령이 됐는데 뭐 그때 뭐 일본 천황을 위하지는 않았겠지. 상식적으로 그건 말이 안 되는데 어쨌든 그런 그 사람이 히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건 맞죠. 그래서 박정희가 이 어떤 면에서는 김대중이를 빨갱이라고 하지만 박정희가 빨갱이 콤플렉스가 오히려 거꾸로 있었다고. 왜냐면 실제로 여순 반란 사건에 관련된 빨갱이잖아.
음,
실제로 빨갱이. 그때 거기에 실제로 거기에 명단에 박정희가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건 역사니까.
음,
그러한 자기의 그 전력이 있기 때문에 이력 사항이 있기 때문에 그 이 공산주의, 그래서 맨 처음에 미국에서도 굉장히 걱정했어요.
음,
왜냐하면 5.16 쿠데타가 났는데 거기에 중심인물이 박정희야. 근데 박정희를 조사해봤더니 옛날에 여순반란 사건 때 빨갱이였어.
음,
미국 입장에서는 간이 덜렁하는 일이죠.
음,
그렇기 때문에 박정희는 5.16 혁명 후에 우리는 반공을 국시의 제1위로 삼고 있어요.
아,
5.16 혁명의 맨 앞에 구호가 그거야. 우리는 반공을, 공산주의에 반대하는 것을 국시, 국가의 기본 전략이 되는 거야.
음,
박정희 5.16 혁명 제1항이야.
아,
이게 아주 빨갱이는 근처에도 자기 못 오게 해.
음,
그 박상희의 친구였던 사람, 친한 친구고 자기 형의 박정희랑도 아주 친했던 황모라는 사람이 있어. 이름을 잊어버렸는데 지금 황모라는 사람이 6.25가 나기 전에 그 사람은 사상적으로 공산주의자니까 북한으로 갔다는 거야. 그 후에 1910년, 20년, 10년인지 뭐 10몇 년이 흐르고 난 다음에 박정희가 대통령이 됐잖아, 남한에.
음.
북한에서 그 황모라는 사람을 박정희가 좋아하는 형이거든요. 왜냐면 자기 친형의 친구였고 자기도 좋아했던 형이고 아주 둘이 친밀한 사람. 그 황모라는 사람을 실제로 간첩으로 내려보냈어, 남한에서. 걔가 운 없이 잡혔잖아. 박정희가 얄짤없이 죽였어.
와, 오,
<laughs> 거기서 괜히 어물쩡하면 자기 사상을 의심받지.
아,
미국이나 여러 군데서 볼 때도.
와.
죽여.
정치 잘하네요.
<laughs> 그건 당연히 죽여야지, 긁히더라고. 근데 어찌됐든 그래가지고 이게 육사 2기, 육사 8기, 뭐 김종필이가 육사 8기니까 후배지만 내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이거 다 엉터리예요.
음,
이거 뭐 2달 혹은 뭐 3주, 4주 이렇게 훈련받고 장교되는 거야.
음,
육사는 4년이잖아, 4년.
네.
원래 육사에 들어가면 고등학교 졸업하고 4년을 다니고 졸업해야지 소위를 달고 장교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때는 나 뭐 몇 달인지 잊어버렸는데 뭐 2개월인지 3개월인지 4개월인지 뭐 하여간 몇 달 하고 그냥 장교로 나가는 거야. 몇 달 교육시키고.
음,
장교가 없으니까.
음,
나라는 만들었는데 군대에 장교가 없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야. 그래서 그럼 육사 2기보다는 육사 8기가 몇 달이라도 더 교육받았겠지. 조금씩 늘어났겠지. 그러니까 제대로 4년을 교육받고 장교가 되는 것은 우리나라에서 육사 11기부터.
아,
전두환이가 1기. 그래서 전두환 노태우는 우리가 실질적인 육사 1기다 이렇게 생각해요.
아, 아. 자부심이 있는 사람이구나.
얘네들이. 그래서 얘네들이 중심이 돼가지고 하나회를 만드는 거야.
네.
그래서 육사 12기부터 똘똘한 놈은 골라가지고 빼가지고 자기 하나회에다 그 클럽에다가 이렇게 입단을 시키는 거야.
음,
그리고 좋은 보직이나 자기네가 선배니까 좋은 보직이나 좋은 자리는 자기 하나회 후배들한테 계속 물려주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회가 모든 대한민국의 군대의 실권을 가지고 있는 거지.
음.
충성할 수가 없네.
김영삼이가 약간 좀 머리는 돌인데 무식하잖아. 어느 날 갑자기 하나회를 작살내는데 김영삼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야,
아, 아,
그렇죠.
사실.
아, 아.
허를 팍 찔러.
이게 보통 일반 대통령이 하기 어려운 일이었어.
잘 몰라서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럼?
걔 아주 무식, 아주 개무식해가지고 김영삼이가 연설할 때는 비서실 애들이 뒤에 앉아가지고 조마조마하대.
무식하면 유명하다고.
쟤 또 무슨 헛소리 하나.
어, 어.
그래도 큰일을 했네요, 그래도.
지금은 안 그러겠지, 윤석열은.
아유, 다 그 밥에 그 나물 아니겠어요?
<laughs> 근데 이게 얘네가 그래서 육사 11기는 프라이드가 있어.
어.
이게 전두환 노태우 얘네들이야. 얘네가 빨갱이가 아니야. 이런 빨갱이 교육을 하면 안 돼, 우리가. 응?
재밌어요, 역사가.
그래가지고 4.3 사태와 여순 반란 사건이 있었다.